나 지금 일한데도 안 하는 들은 채도 몇 번이고 또 전화를 건네.
아, 나 녹음 중이야. 끊어.
어쩌면 연애도 일같이 입버릇처럼 마치 너에게 답을 해줘야 해.
드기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진혁입니다. 지금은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입니다. 음, 여기는 제 작업실이고요. 어, 이제 이 커다란 곰이, 젤리곰이 제 등 뒤를 누를 겁니다. 피로가, 피로죠. 네, 피로. 지금도 필요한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필요한 게 아니라 필요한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필요한 작업입니다. Your lying. Swag.
너도 말했잖아 내가 일하는 모습이 가장 멋있다며 왜 자꾸 나를 괴롭히는 건데.
어, 워커홀릭. 워커홀릭이라고 느끼는 순간은 어, 지금? 지금도 있지만 그래도 계속 일을 하고 있는, 제가 계속 일을 끊이지 않고 하려고 하는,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뭔가 좀 더 계속 좋은 시간들을 보내고 싶어서 계속 뭔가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그 모습이 워커홀릭 같습니다.
난 이래 all day chasing my birthday. 물 들어올 때 너를 떠줘야 해. 때론 내버려도 이해가 잘 안 된대도 나를 믿고 좀 더 기다려줄래.
없다. 왜냐면 진짜 핑계를 대지 않고 일하고 있을 때는 연락을 안 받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지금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는 저는 거의 핸드폰을 저기 매니저 형이 이렇게 매니저 형이 저렇게 맡겨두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거의 만질 일이 없고, 그나마 쉬거나 밥 먹을 때 말고는 거의 만지지 않습니다. 그때는 나 뭐 하고 있어, 어, 나 뭐 하고 있어 이렇게 문자를 남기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난 이래 all day chasing my birthday. 물 들어올 때 너를 떠줘야 해. Don't worry about 어디까지나 늘 테니 끝날 때까지만 좀만 기다려줘 baby. 이것 좀 들어봐 무거워 죽겠네. 내 하루의 무게는 어질어질해. 낮부터 밤까지 네 생각해 all day. 바쁜 척한다고 하지마. 난 이래 all day chasing my birthday. 물 들어올 때 너를 떠줘야 해. 때론 내버려도 이해가 잘 안 된대도 나를 믿고 좀 더 기다려줄래.
조준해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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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개 정샷 날 두고 봐 봐 봐 봐 딴짓하는 게 아니야 지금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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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 work work 나나나나 I need some holiday.
파이팅.
오 새벽을 뒤로 한 채 오 내일 일을 시작해. 내 하루는 이틀 같아 정신이 없네. 난 이래 all day chasing my birthday 물 들어올 때 너를 떠줘야 해.
네. 컷! 고생하셨습니다.
짜자잔. 여러분들, 이거는 컨셉일 뿐입니다. 컨셉일 뿐이고, 그리고 어, 저, 저는 지금 적응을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거만한 태도의 모습은 저랑 어울리지 않습니다. 어, 다들 표정이 왜 이래? <laughs> 아, 저는 풀릴 때까지 붙잡는 스타일이긴 합니다. 근데 풀릴 때까지 계속 붙잡는데 진짜 여, 도통 안 되겠다. 한숨 잡니다. 한숨 자고 좀 리마인드 해서 다시 다시 시작. 한번 다시 붙잡아보자. 더 좋은 게 나올 수 있으니까. 최대한 제가 하고, 하고자 하는 그 일을 최대한 끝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와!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촬영 끝! 오늘 이렇게 해서 뮤비 촬영이 Work Work 뮤비 촬영이 끝이 났습니다. 우! 많이 노력을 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그 노력한 만큼 잘 나왔으면 정말 정말 간절하게 바라는 마음으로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저도 진짜 궁금하거든요. 정말 여러 가지 연기도 하고 오랜만에 뭔가 선보인 것도 있고 그래서 뮤비가 얼마나 재밌게 나올까 하는 생각이 마구마구 듭니다. 여러분들도 기대되시죠? 그렇다면 Work Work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안녕!